연금저축과 IRP, 도대체 뭐가 다를까요? 둘 다 노후 준비를 위해 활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절세 상품입니다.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세액공제 혜택인데요. 이 세액공제는 내가 낸 세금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연금저축은 연간 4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IRP는 최대 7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하지만 두 상품을 합쳐서 받을 수 있는 세액공제 한도는 총 900만 원이에요. 즉, 연금저축에 400만 원을 넣었다면 IRP는 500만 원까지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IRP에 700만 원을 넣었다면 연금저축은 200만 원까지만 가능합니다. 운용 방식에도 차이가 있어요. 연금저축은 다양한 펀드, ETF에 투자할 수 있고 IRP는 연금저축보다 투자 선택지가 좀 더 제한적입니다. 그리고 IRP는 퇴직금도 함께 관리할 수 있다는 차이점이 있죠. 또한 중도 인출에 있어 연금저축은 상대적으로 자유롭지만 IRP는 중도 인출이 제한되고 목적 외 인출 시 불이익이 큽니다. 결론적으로 절세 혜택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연금저축과 IRP를 함께 활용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예를 들어 연금저축 400만 원, IRP 500만 원 조합이면 세액공제 최대 혜택을 받을 수 있죠. 다만 내 자금 운용 성향, 퇴직금 유무, 중도 인출 가능성 등을 고려해 둘 중 무엇을 우선 시작할지는 신중히 판단해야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다음 쇼츠도 기대해주세요.